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절망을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소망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소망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소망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소망의 전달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들은 소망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모두가 절망을 극복했기 때문입니다. 한결같이 절망을 이겨냈기 때문에 소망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근본 사명자 성회는 절망을 극복한 소망의 선지자 이사야와 예레미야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첫째 시간의 제목은 절망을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사야는 절망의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이 기세 등등하여 이스라엘을 옥죄고 있었습니다. 나라 안의 정세도 불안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죄가 만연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곤두박질 치는 때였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영영이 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가장 절망이 고조되었을 때 주님께서는 원수들의 멸망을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모든 것이 황폐되고 불에 탄 고로 희망이 없을 때 하나님의 세미하신 음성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들려졌고 썩어 문드러진 고목에 새 순이 돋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사야 이십일 장 십 절이죠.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바로 이것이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이었습니다. 바벨론이 함락되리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할 수 없었던 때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이사야는 말씀의 소망을 두고 오늘의 절망을 극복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황폐되고 불에 탄 현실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임재였으며 그 임재에 하나님의 말씀이 귓가에 들려진 것 아닙니까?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이사야는 간구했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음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말씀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힘있게 아뢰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함락시키시어 자기 백성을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키실 것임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하늘을 가르시고 하나님께서 강림하신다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으니까요.
동역자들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으나 범죄하여 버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다시금 택하여 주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포로된 곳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직접 데리고 가실 것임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을 한번 보실까요? 그가 로마로 압송되어 갈 때 탐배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깨어질 정도로 위기를 만났습니다. 모든 이들이 죽음의 공포 속에 떨고 있을 때의 일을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사도는 배 안과 밖은 절망이요 죽음의 그림자가 바로 앞에 드리워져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광풍이 그치지를 않았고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고 누가 기자는 기록하고 있지요. 이러한 절망의 때에 바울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준 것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고요. 살아서 반드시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요. 뿐만 아니라 바울의 소원을 들으시고 함께 배를 탄 사람들의 생명을 구해 주실 것이라고요. 놀랍지요? 하나님께서는 바울 자신뿐 아니라 바울 때문에 함께 배를 탄 사람들까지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 절망의 밤을 사도는 소망으로 밝혔습니다. 바울 사도가 절망을 극복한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고 하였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하신 것은 예수님 안에서 다 이루어지기에 저와 여러분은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을 극복하기로 결단하면 절망을 이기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확신하고 믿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주님께서는 가장 큰 절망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가 만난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거든요. 예수님께서 극복하신 절망은 바로 죽음, 사망의 절망이었습니다. 죽음, 사망의 절망보다 더 큰 절망이 세상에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그리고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을 보세요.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가장 큰 절망을 극복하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뒤를 따라 사는 우리 또한 절망을 이기고 살 것인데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사야가 절망을 극복한 것, 우리가 절망을 극복하는 것은 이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사망을 영원히 멸하시는 능력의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이신데 극복 못할 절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래전 이사야가 절망을 극복한 까닭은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위의 모든 사람에게 가감없이 전했지요. 그대로 이루어질 줄 알았거든요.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이죠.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소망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절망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의 환경보다 우선이요, 오늘의 현실보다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명하셨기에 빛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주위가 캄캄하다 할지라도 빛이 있으라 하시면 환하게 밝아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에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겨났다는 것이요. 빛 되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두움을 벗어버리고 빛 되신 주님의 자녀가 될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소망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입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시인의 소망은 오직 하나였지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있었습니다. 동역자들이요. 이사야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절망의 시대를 살다간 인물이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재주로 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이킬 수는 없었지요. 그렇다고 나타나는 것들을 일부러 무시하고 억지로 좋게 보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였지요. 요행도 바랄 수 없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세요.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이것이 이사야가 본 유다의 안팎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받아들였습니다. 있는 그대로를요, 가감없이요. 에스겔 선지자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 뼈가 가득한 골짜기를 보여주셨지요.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이 절입니다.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현실의 유다의 모습을 정확히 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뼈들 가운데로 이리저리 이끄신 것입니다. 대충 훑어보기를 원하시지 않으시고 자세히 면밀히 살펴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야 현실을 직시하여 올바른 판단을 내릴 것 아닙니까? 그는 보았습니다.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았고 뒹구는 뼈들은 심히 말라 비틀어져 있는 것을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오직 이 현실을 타개할 수 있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밖에는 계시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본문과 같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쉬운 성경이에요. 이 땅 백성의 십분의 일이 남는다고 해도 그 땅은 다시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잘리더라도 그루터기는 남는 것 같이 거룩한 자손들이 그루터기가 되어 거기에서 다시 싹이 틀 것이다. 현실은 절망적입니다. 하지만 나의 절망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십니다. 잿더미 속에서 싹을 틔우시는 분이 주님이시요. 그 싹은 분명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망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비웃어도 조롱해도 더욱 용기를 내서 말입니다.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음 전할 부탁을 받은 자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